안녕하세요. A게임티비입니다. 자, 오늘 음, 지하기도원 삼 층인데요. 제가 여기서 거의 몇 시간을 돌렸죠? 음, 거의 한 열한 시간 이상, 열한 시간 이상 돌린, 열 시간, 열한 시간 이상 돌린 것 같아요. 어, 왜냐면 원래 풀로 돌리려고 했는데, 아, 어젯밤에 열두 시에 너무 졸려가지고 그냥 잠들어 버렸습니다. 그래가지고 정확한 데이터는 안 나오는데, 어, 여기 일단은 뭘 획득했는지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반 룬 마력은 이십육만 개, 왕국의 증표 백이십 개, 희귀룬 삼백 개, 전설룬 이십 개를 획득했고요. 그리고 중요한 거 보면 오에서 구 영웅 방어구 상자를 서른한 개를 획득했습니다. 또 뭐가 있나? 아, 수룡의 비늘 스물두 개, 사에서 칠 영웅 장신구 상자 삼십 개, 물의 구슬 삼십일, 잊혀진 집념 사십이 개. 그러니까 이런 게 물의 구슬 집념이 굉장히 많이 모였습니다. 그리고 보면은 잊혀진 신념도 다섯 개 얻었고요. 그리고 영웅 무기상자 칠에서 십일짜리를 서른두 개나 얻었습니다. 활용의 비늘 열한 개고요. 어, 잊혀진 정의도 서른한 개. 음, 그 다음에는 지다, 지하 기도원 충전석도 많이 획득했는데 그거 여기 충전하느라고 좀 많이 써버렸습니다. 어, 그 다음 특이한 게 전설 일반 방어구 상자 나왔고요. 지하 기도원 삼 층 이동 주문서를 세 장을 획득했습니다. 네, 세 장밖에 안 나왔네요. 그러니까 이게 좀 귀하, 어, 가격이 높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전설 일반 장신구 상자 세 개 나왔고요. 풍룡의 비늘도 열네 개나 나왔네요. 물론 열 개를 갈아서 확률이 이십 퍼센트밖에 안 되지만요. 내룡의 비늘 마법석 세공서도 네 장이나 나왔습니다. 그리고 전설 일반 무기상자와 영웅 마법석 상자, 그리고 최고급 방어구 강화 주문서 요렇게 나왔는데요. 경험치는 제가 경험치 물약을 제대로 못 먹여가지고 음, 사 점 칠 퍼센트 올랐습니다. 사 점 칠 퍼센트. 예, 열을, 열을 하면 사십 퍼센트. 아휴. <laughs> 아우, 너무 먼데요. 너무 먼 길입니다. 아, 어, 일단, 어, 데일리 오늘 보상도 못 받았네. 자, 이 획득한 거를 좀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어디서 얻은 거지? 마법석 상자는 딴 데서 얻은 것 같고요. 자, 전설 일반 무기. 뭐야 이거? 지배자의 대검? 뭐 이런 게 나왔네요. 지배자의 대검 내 강화해서 쓸 수 있나? 팔짜리 넣었고요. 십짜리, 아유, 이거 안 된다. 이거는 내 팔아야 되겠네요. 십짜리 만들 바에는 파는 게 낫습니다. 십칠? 아, 다행입니다. 십팔이 아니라 십칠이네요. 아, <laughs> 이거 십, 이거 먹기도 힘든데 십칠 다이아밖에 안 하네요. 십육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팔리라나 모르겠네요. 자, 그리고 전설 일반 장신구 상자 모두 열었습니다. 어, 뭐야. 거신벨트 두 개에다가 용사벨트네. 어, 거신벨트는 단가가 좀 있지 않나요? 어, 이십육 원이네요. 이십, 이십칠 다이아네요. 오예. 요 이십육 다이아에 올려야지.
이십육 다이아에 올리고, 요것도 이십육. 예, 이십육에 올렸습니다. 딴 데보다 일 다이아 싸죠. 자, 그 다음 얘는, 얘는 용사의 벨트는 얼마 안 할 텐데, 그 이십일 다이아에 판매하네요. 예, 이십 다이아에 판매하겠습니다. 이십. 네, 올렸고요. 어, 요거는 이제 올렸고, 그 다음 게 이제 기대가 됩니다. 아, 아니네. 요거 아직도 남네. 전설 일반 방, 일반 방어구 상자. 어, 요거는 괜찮지 않나? 심연의 장갑은 이십팔 다이아네요. 아이, 이십칠에 올리겠습니다. 삼십 다이아 넘는 게 없나? 어, 이 좀 말이 전설인데 이게. 자, 요거는 셔츠는 얼마 정도 할까요? 자, 셔츠 나와라. 가격. 어? 왜 이렇게 컴퓨터가 좀 버벅거리죠? 잠시만요. 예, 이십이 다이아네요. 그러면은 이십일 다이아. 아우, 이렇게 귀한 게 이십일 다이아 밖에 안 해. 네. 음, 요것도 팔아볼까? 예, 영웅 선율의 마법방어구 이걸, 아유, 십팔 다이아. 네. 자, 그 다음에 이거 다 열어야죠. 와, 칠에, 사에서 칠 영웅 장신구. 그럼 칠짜리 나오겠죠? 칠 나와라. 오, 사, 사, 오, 사, 오, 사, 오, 사, 사, 오, 사, 사, 사. 뭐 육도 없고 칠도 없네요. <laughs> 아, 이게 뭐야. 칠 나온다며. 육도 없네. 어, 그럼 이거는 뭐, 아, 육 하나 있네요. 아, 육 하나, 육, 육 하나 얼마지? 육 하나가 육짜리가 십팔 다이아네요. 아, 그래도 십칠에 팔 수 있겠다. 어디 갔어? 어, 육짜리 하나 더 나왔나? 어디 갔지? 어, 어디 갔지? 어, 여기 있다. 십칠. 십칠 다이아. 아, 다른 건 안 되겠습니다. 이거, 음, 강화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다중 강화에서요. 다중 강화에서 액세서리, 액세서리 동일 등급 적용. 오, 뭐 많이 들어왔다. 아이, 육짜리 요건 빼놓게요. 육짜리 하나 빼놓고요. 음, 요거는 예, 주문서 놓고. 아, 제발 강화해라. 강화. 이래 강화. 그러니까 얼마짜리야? 어, 사짜리도 오, 육, 칠이 뜰 수 있거든요. 음, 오는 육, 칠, 팔 뜰 수 있고. 자, 이래 강화. 강화 진행. 떠라! 칠짜리가 두 개 떴습니다. 오, 칠짜리 두 개. 그럼 칠짜리 두 개 빼고요. 이래 강화. 육짜리까지도 가, 값어치가 없습니다. 오, 팔 떴어. 오, 팔 두 개 떴어. 와, 팔이 두 개 떴습니다. 어, 이거 웬일이래? 웬일이지? <laughs> 팔 두 개. 와, 예, 팔 두 개. 어, 이거 팔 두 개 실화냐? 제가 팔짜리가, 오, 들어갈 수 있습니다. 팔짜리 등록. 와, 팔짜리 하나 등록했습니다. 아, 이거 팔짜리 안 떴는데 떴네요. 팔이면 얼마지?
팔이면은 사십사 다이아밖에 안 하지만 그래도 저한텐 큽니다. 사십삼 다이아에 팔겠습니다. 빨리 사가세요. 사십삼 다이아 등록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딴 거 뜬 거 없나? 딴 거는 오오사사. 아, 이거 참 위쪽, 위쪽에도 좀 있는 것 같은데, 위쪽에 제가 가지고 있는 게 많이 있어가지고요. 위에도 아까 뭐 좀 뜨지 않았나요? 어, 칠짜리고 칠짜리는 얼마지? 아, 아까 봤는데. 아, 제가 봤는데 깜빡했어요. 아우, 십팔 다이아. 아, 십팔 다이아는 별로고요. 여신 칠은 얼마지? 여신 칠은 이십오 다이아. 오, 요거 이십사에 팔면 되겠다. 예, 여신 칠은, 예, 어우, 특가 이십사 다이아에 <laughs> 판매하겠습니다. 네, 자, 그 다음 또 가만히 있으면 안 되죠? 예, 강화해야죠. 네. 어, 어, 이상하다. 왜 이렇게 렉이 좀 많이 걸리죠? 아, 오늘따라 예, 렉이 좀 많이 걸려서 좀 불안합니다. 응? 어? 어, 다중 강화해 놓고요. 어, 제, 이거는 아마 제 인터넷이나 서버 문제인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킹덤은 사실, 사실 그 뭐지, 음, 전체 전투 있잖아요. 대규모 전투 아닌 이상은, 어, 제가 렉이 사실 걸린 적이 없거든요. 네. 뭐 원체 이 관리도 잘 돼 있고, 음, 서비스 품질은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다른 어떤 게임보다, 네, 잘 돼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주문서 넣고요. 자, 강화 진행! 또 떠라 팔! 어, 칠짜리 하나 떴네요. 다시 한번 진행! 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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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 팔! 오, 팔 하나 떴다. 어, 이거는 빛이 방금, 방금 봤죠? 방금 빛이 들어왔어요. 그, 그렇다는 거는 도감에 넣을 수 있다는 겁니다. 오예, 팔 등록. 예. 아, 이런 식으로, 예, 도감 작업을 해야 됩니다. 그쵸? 네. 판매도 중요하지만은, 예, 어, 도감 작업도 중요하죠. 어, 이게 가격이 칠 방어 반지는 얼마 정도 하지? 칠은, 칠은 이십사 다이아네요. 이십삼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런 식으로 해서 가격, 예, 물건도 팔고 아이템도 모으고, 네, 괜찮은 것 같네요. 자, 그 다음, 그 다음 모은 것들 또 열어야죠. 오늘, 어, 잠깐만, 위에 뭐 많이 있네. 아, 여기, 아, 내가 이거를 믹스해 버렸구나. 자, 칠에서 십일 영웅 무기 상자. 와, 십일짜리 나오면 대박인데요. 예, 서른세 개나 열었습니다. 야, 십일짜리 몇 개 나왔을까요? 야, 칠에서 십일이니까 다 십일이겠죠? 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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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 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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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구. 야, 구, 구 하나 나, 아, 구 두 개 나왔네요. 아니, 십이나 십일은 어디 갔나요? <laughs> <laughs> 아이 참, 아, 십 다이아잖아 이거. 최소한 십은 나와야 되는데, 아, 이게 뭔가요? 아이, 네. 그러니까 뭐 가격이 맞춰지고 있는 거겠죠. 자, 그러면은 예, 어, 일괄로 동일 등급 적용해서 넣겠습니다. 십짜리 빼고요. 요거 십은 빼고 구구구구 칠 칠 팔 칠 저거 가, 요런 것들은 필요 없는 건데, 아, 일단 넣자. 네, 구짜리, 구짜리 위주로 넣고요. 그 다음 팔, 어, 칠짜리는 빼고 구 넣고, 음, 칠짜리는 좀 빼겠습니다. 칠은 강화해도 뭐 팔, 팔 희망이 없습니다. <laughs> 자, 팔 넣고요. 그러면 구, 십, 십일 나오잖아요. 그쵸? 자, 주문서 넣고 돌리겠습니다. 주문서 넣고, 자, 떠라. 일 회 강화 십일 간다. 십일. 짠! 오! 저 뭐야? 십, 십일, 십이? 와, 이 정도면 엄청 잘 나온 겁니다. 와, 뜻하지 않게 많이 나왔는데요. 아, 저 십이짜리 지금 빛나는 거 보이시나요? 요겁니다. 바로 요거 십이짜리 지금 보이죠? 빛나는 건 제가 안 갖고 있다는 거예요. 와, 이거 되게 비쌀 텐데. 어, 뭘로 할까요? 이 스톤장 요걸로 해야겠죠? 등록. 와, 소피아 나무. 잠깐만, 소피아 나무 이거 얼마야? 십이짜리 소피아 나무는 비쌀 것 같은데. 칠백육십! 이런 거는 팔아야죠. 제가 지금 자, 제 능력에 스턴 저항, 치명타 피해 감소 이 퍼센트 아무짝에 소용없습니다. 이럴 때는 팔아야 됩니다. 네. 제가 어느 정도 한 백 다이아 이러면은 몰라도 칠백육십 다이아잖아요. 그러면 칠백오십구에 판매합니다. 자, 칠백오십구 어디였지? 칠백오십구. 칠백오십구. 와, 십일. 와, 대박. 이런 식으로 나오는 거네요. 자, 요거는 등록시켰고요. 십짜리도 해야 되겠죠? 자, 십짜리가 요거 십짜리 나왔는데 십짜리는 저는 다 이미 구해놔서요. 그쵸? 십구. 십짜리니까 십구. 오크 지팡이 어디 갔어? 오크 지팡이 십짜리 십구. 와, 이게 십구밖에 안 했네. 예전에 할 때 이거 한 오십 다이아씩, 어, 어, 오십 다이아씩 했던 것 같은데. 와, 가격이 갈수록 떨어지고 있는 이유가 있죠. 자, 십일. 십일짜리 대장로 완드. 십일짜리는 얼마입니까? 구십 다이아. 오, 좋다. 팔십구에 올려야지. 오늘은 돈 좀 버네요. 와, 물론 팔려야 돈이죠. 네. <laughs> 그래도 좀, 어휴. 어, 이거 팔십구. 예, 등록하고요. 음, 그 다음에 나머지 무기도 네, 강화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어차피 예, 이런 것들 강화 칠짜리도 강화. 예, 어차피 주문서 많습니다. 구백 장이나 있네요. 아이고, 구백 장이 뭐야. 예, 동일 등급으로 적용하고 십짜리 두 개 빼고요. 십짜리 칠 팔 팔 팔 칠 팔 다 들어갔나? 다 밀어 넣었나? 아유, 칠짜리 여기 있네요. 어? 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 아, 예, 장비 아, 주문서 넣고요. 어, 구백팔십구 장짜리. 네, 구백, 어?
어, 예, 구백팔십구 장짜리 넣고요. 자, 일 회 강화 시작하겠습니다. 어, 십짜리도 있네. 요거 빼겠습니다. 자, 등, 어, 강화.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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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일, 십이, 십일, 십. 구팔구. 이런 거는 팔리지가 않는데. 구짜리는 십 다이아밖에 안 하는데. 자, 십, 십일, 십, 십일, 십. 아, 네. 자, 이 행운은 연속으로 오는 게 아니죠. 네, 요거는 요 정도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마지막 남았어요. 자, 마지막 저희 기대를 저버리지 않을, 어, 어디 갔어? 그 상자 박스. 저 하루 종일 주운 상자 박스 어디 갔죠? 어, 여기 있다. 삼십 개. 오에서 구 영웅 방어구 상자래요. 와, 구짜리 막 잔뜩 나오는 거 아니에요? 자, 서른 개 열었으니까 구짜리 하나는 있겠죠? 자, 서른 개 열었는데. <laughs> 어, 방어구 상자가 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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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육, 칠. 어, 칠 하나 있다. 칠, 칠. 근데 요즘 팔 아니면 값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아, 칠짜리 세 개 나왔네. 이 칠짜리는 십 다이아밖에 안 하더라고요. 요게 칠. 보세요. 칠짜리 십 다이아밖에 안 하죠. 오, 이게, 이게, 이게 너무 값이 쌉니다. 칠짜리가. 아이, 칠짜리 십이 다이아. 아, 안됩니다. 팔 떠도 이십 다이아네. 구 떠야 되네. 아이고, 이거 말도 안 돼. 구가 어떻게 뜨니. 아이, 예, 말도 안 되지만, 예, 말도 안, 아, 이거 분해할까? 분해하면 얼마 주지? 잠깐만요. 이거 분해하면 얼마 주는 거야? 분해하면은 삼만 개나 주는데, 아, 이거 삼만 개가 더, 더 좋아 보입니다, 이게. 하지만, 예, 유튜브 채널을 <laughs> 운영하는 저로서는, 예, 강화로 가야죠. 예, 다중 강화로요. 넣고, 네, 뜹니다. 제가 한번 뜰 수 있습니다. 자, 아, 예전에 이런 거 뜰 때 잘 떴어. 아, 팔짜리 빼고, 음, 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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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칠, 육, 육, 오, 육. 자, 또 부족한 거 꽉 채야 되는데, 네, 어, 육짜리 이거 두고, 네, 주문서 축복 넣고 돌리겠습니다. 자, 구, 구 뜨겠습니다. 구, 하나, 둘, 셋, 구 떠라. 구, 구, 구. 아니? 아, 다 날라갔어. 예, 방금 신비한 장면을 보셨죠? 네, 이 정도입니다. 예, 아, 말이 안 되죠. 네, 그러니까 가격이, 아, 팔짜리는 정말 비쌀 수밖에 없습니다. 팔짜리는. 네, 일 회 강화 진행. 팔, 팔, 팔. 어, 팔 하나 떴어요. 근데 이게 저희 값어치가 없는 건가? 일단 이것도 일 회 강화 돌리고요. 차라리 이거 부수는 게 훨씬 더 이득이겠다. <laughs> 야, 그래도 팔짜리 하나 떴으니까 아까 저거 다 갈아 부셨잖아요. 저게 십 다이아씩만 쳐도 얼마죠? 어, 한 오십 다이아 넘죠? 얘가 가격이 얼마일까요? 그 값어치를 하나요? 사십구 다이아. 아, 그래도 사십팔에 팔겠습니다.
좀 손해긴 하지만 많이 손해는 안 봤습니다. 예, 사십팔 다이아에 등록. 아, 또 안 되네. 예, 요거 사십팔. 사십팔에 올리고요. 얘는 뭐지? 얘는 왜 팔짜리가 여기 하나 있었지? 응? 팔짜리 망토가 이렇게 있는 줄 몰랐네요. 웬 팔짜리 망토지? 어디 갔어 팔짜리 망토? 이거는 제가 왜 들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어, 팔짜리 망토가 얼마지? 어? 팔짜리가 없네? 칠십육 다이아. 그럼 칠십오 다이아. <laughs> 이건 칠십오에 팔겠습니다. 칠십오, 칠십오. 예. 아이, 또 등록 안 되지 않나? 아, 이거 참. 예, 칠십오. 칠십오. 이렇게 해서 등록 완료했습니다. 아, 매일매일 이거 좀 팔렸네. 오늘 팔린 거 볼게요. 정산 내역을 보면은 십구일날 팔린 게 용의 둥지 주문서 요거 잔뜩 사서, 아, 예전에 이게 팔십 다이아 할 때 그때 생각해서 좀 많이 사놨던 건데 이제 늦게나마 한 장씩 판매하고 있고요. 음, 템페스트, 이게 템페스트 얘가 좀 비싸요. 이게 사십일 다이아입니다. 오늘 판 거는 네 개밖에 못 팔았네요. 어제는 십팔 다이아에 조금 잡템들 이렇게 팔았는데 그래도 오늘 판 게 더 비싼 걸 팔았네요. 용의 둥지 이게 왜 값이 이게 또 이렇게 떨어졌는지 모르. 어휴, 세상에. <gasps> 삼십이 다이아까지 떨어졌어? 와, 용의 둥지 오 층이 아이템이 좀 생각보다 잘 안 나온다 하더니 지금 가격이 막 뚝뚝 떨어지네요. <gasps> 세상에, 이게 오십 다이아 선 회복하려면은 어휴, 육십 다이아, 오십 다이아도 이제 없어졌네요. 와, 이게 아, 비싸, 비싼 건 줄 알았는데 이게, 아, 잠깐만요. 지금 제가 그러면은, 음, 어, 충전석 어디 갔지? 내가 여기 주신 충전석은 가격이 좀, 아, 여기 있네요. 지하기도원 귀속을 써야 되는데 이걸 써버렸네. 아이, 바보같이. 자, 충전석 요거 얼마죠? 요거는 오십 다이아 선에 판매하고 있네요. 예, 오십 다이아. 요거는 사십 다이아, 사십구 다이아에 판매할 수 있는데요. 어, 지금 여기 사십구 다이아, 나 이거 판매를 할까? 이건 좀 놔둬놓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니지. 내가 일단 팔 수 있을 때 팔고 나중에 한 게 낫나? 아, 아무튼, 네, 지금 요렇게, 어, 열 개 있으니까 열 시간은 더 버틸 수 있죠. 네. 일단 여기서 제가 꾸준히 사냥을 좀 돌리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아이템도 좀 많이 나와가지고 제 나름대로는, 물론 다른데 상위 던전은 더 잘 나옵니다. 지금 제가 던전이 여기라서 그런데, 아, 데일리 보상을 지금 안 받았구나. 아, 데일리 보상도 받고요. 예, 이벤트 보상 받고 월드 보상도 받고, 어, 뭐 좀 좋은 거 주나? 어, 지금 이제 용쪽은 삼천 개, 천오백 개, 천 개, 오백 개 뭐 요렇게 밖에 지금 없습니다. 이게 좀 많이 있어야 되는데, 음, 그래야지 카드도 강화 좀 하고 할 텐데요. 카드 강화하려면 조금 더 모아야 됩니다. 많이 없어가지고. 음.
오늘 보상 준 보상으로 되나? 그리고 아직 백오십구만이다 보니까 백육십만이 좀 백육십만 조금 넘게 넘어야지 제가 좀 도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에이 뭐야 이거, 에이 별로 안 좋은 거 주네. 전부 다 전부 다 그냥 저렴한 거네요. 예, 지금 요즘 이 수준에 안 맞게 다 저렴합니다. 제가 지금 던전에서 무한의 탑을 지금 십이 층을 계속 실패하고 있습니다. 어, 백오십구만 사천으로 안 되는 것 같아요. 백육십 한 삼만 사만 원 돼야 될 것 같아서요. 예, 소탕 돌리고요. 예, 이거 갔다가 꽥 하고 죽었습니다. <laughs> 아, 제가 뭔가 세팅을 좀 잘못했을 수도 있고, 뭐 운도 안 따랐을 수도 있는데 잘 안 되더라고요. 네, 일단 이런 식으로 게임 열심히 또 오늘도 열심히 플레이 했습니다. 음, 항상 열심히 플레이하고 있고 응원해 주시고, 어, 도와주시는 많은 형님들 정말 감사합니다. 매일매일 제가 영상을 올릴 수 있도록, 그리고 아, 라이브 방송 이야기들 많이 하시는데 제가 라이브 방송 잘 할 수 있을지 잘 모르겠어요. 왜냐하면 지금 킹덤 전쟁의 불씨 보면은 엄청나신 비제이분들 계시잖아요. 네, 그, 그런 분들이 세 분인, 세 분이죠. 더 있나? 제가 아시는 분만 해도 세 분인데 그분들 막 그 팬분들도 어마어마한데 제가 뭐 방송한다고 뭐가 <laughs> 될지 잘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뭐 할 수 있으면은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A게임티비였고요. 항상 시청해주시는 많은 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처음 보는 형님들은 구독, 좋아요, 댓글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